하겠습니다.
만두님 색깔이, 예, 연두색 뭐지? 똥색. 네.
예. 그 만두님이 연두 저 노란색이라고 할게요, 그냥 노란색 6시고요. 슈퍼조선님이 휴먼의 3시입니다. 라팔라스라고 하는데 이게 4인용 맵인가요, 혹시?
이 맵은 라스팔마스라고 불리는 맵이고요.
네.
4인용이고 자원이 굉장히 많은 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3용이 멀티까지는 아주 무난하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맵. 자원적으로 좀 대량 대규모 물량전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
그 킹덤언더파이어 현재 대세가 2인용 대칭 맵으로 알고 있는데 4인용 맵을 갑자기 도전을 하네요.
다양하게 씁니다. 뭐 인용 맵으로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파미르 마운틴이 있는데, 파미르 마운틴, 러시아워 그리고 라스팔마스까지도 가장 많이 쓰이는 맵들, 뭐 지금은 국민 맵이라고 하나로 이렇게 통일된 맵은 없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 추세입니다.
아, 네.
라스팔마스도 굉장히 대회에서도 계속 쓰이는 맵이고, 뭐 일반 이렇게 매치에서도 많이 쓰이는 맵이라고 할 수 있겠죠.
네. 자, 일단 지금 녹화로 진행된 한국 하시고요. 일단은 공격기도 만두님 오랜만에 예, 데몬 플레이 하는 거 처음 보네요.
그렇죠. 항상 뭐 대회라든지 방송에서 휴먼을 중심으로 플레이했던 만두님인데, 그리고 휴먼으로도 굉장히 좋은 성과 많이 냈고, 대회 우승도 휴먼으로 많이 이뤄냈던 분인데, 양 선수 다 두 종족을 다 잘하기 때문에 휴먼을 고른 슈퍼조선님은 맞춰서 데뷔를 고른 게 아닌가.
네. 네. 예.
네, 현재 최강자라고 할 수 있는 만두님의 데뷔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또 슈퍼조선님 또 휴먼 잡으니까 이것도 생각나는 게 또 가드포스트에 또 재발견을 또 하신 분 아니겠습니까? <laughs>
공격적으로 사용하는 방어타워, 거의 뭐 창시자라고 할 수 있죠.
네.
지금 뭐 굉장히 빠른 뭐 6barrack으로 보였거든요.
그렇습니다.
굉장히 빠른 barrack에서 워리어 바로 두 개로 푸시했는데, 일단 만두 데빌도 투어캠이기 때문에 일단 말 그대로 푸시 정도의 성격이지 뭐 크게 어떤 이 워리어가 활약을 한다거나 이런 건 아닐 것 같고요.
네. 네.
투어캠에서 빠르게 앞마당 가져가고 있는 만두 데빌의 요 앞마당까지 확인하는 모습을 봐야겠죠.
자, 지금 컨트롤 해주고 있고요. 두 마리가 지금 기어 들어왔는데 한번 보죠.
양 선수 다 피 빠진 유닛들 빼주고 피 빠진 유닛들 잡아서 때리는 소수 유닛 컨트롤이 아주 뛰어난 선수들이거든요.
그렇습니다.
자, 앞마당 하는 거 확인했고요.
자, 빨리 간거 확인했고, 자, 놈슬래브 잡을 수 있을까요? 아, 좀 어려워 보여요.
그렇죠. 지금 오크파이터가 4개나 있기 때문에 이 워리어는 도망가기도 쉽진 않죠.
그렇습니다.
그래도 최대한 구석으로 빠져서 오크파이터 한 대라도 더 때리고 죽겠다는 그 마인드 잘 봤고요.
정말 집요하네요. 자, 그러면서 지금 peasant는 이제 돌아가고 있고, 러스런트 일단 생산하고 있는 슈퍼조선님이십니다.
이게 사소한 플레이로 볼 수는 있겠지만 워리어는 아무리 피가 빠져도 살아만 돌아간다고 cleric에 피가 차는데 오크파이터는 한 대라도 더 때리고 죽는 게 좀 초반 운영에서는 어떻게 보면 조금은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네. 자, 이 만두님의 지금 오크파이터 한 번에도 한번 찔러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멀티 checking하고
그렇죠.
올라갑니다.
투어캠에서 앞마당을 가져갔기 때문에 로리아나 생산은 아주 늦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일단 오크파이터를 다수 생산했기 때문에 입구 한번 뚫어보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이거 뚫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워리어는 잘 서 있긴 합니다.
예, 굉장히 홀드.
워리어 한 개 잡힌 한 개 잡혔어요.
자, 하나 뚫렸고요. 자, 들어갑니다.
그러면은 이제 무빙에서 들어가면은 이거 위험한데 지금 어떻게든 일꾼 피해 조금 줄 수 있습니다.
오, 예, 지금 러스런트가 지금 한 65% 정도 생산됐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자, 워리어 한 개 구석에 숨었고요.
네.
근데 또 밀꾼 피해 조금씩 받고 있고요. 이러면은 데빌이 앞마당 가져가서 앞마당에서도 금 캐고 있는데 휴먼 멀티까지 늦추면서 자, 캐슬 업그레이드 한 거 봤고요.
네. 그렇습니다.
휴먼이 좀 초반에는 좀 불편한 상황에서 게임을 출발합니다.
자, 근데 peasant가 한 마리도 안 잡힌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
피전트가 그렇죠. 자원 캐는 피전트를 어떻게 잘 돌려줘가지고
<laughs> 네. 이거 그러면 이거 피해를 줬다고 보기엔 조금 무색한데요?
하지만 본인이 빠르게 가져간 앞마당을 돌릴 수 있는 여건을 마련했다는 걸로도 충분히 이 오크파이터 푸시는 의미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, 말 그대로 또 다크엘프 생산 체제에 전환하면서 두 번째 멀티까지 데빌은 가져갈 수 있는 시간을 벌었다라는 의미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.
아, 예. 네. 네, 알겠습니다. 자, 일단 다크엘프와 타워가 있기 때문에 러센트가 온다 한들 별다른 행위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일단은
그렇죠. 지금은 유닛 한두 개 정도 잡아주는 게 러셀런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. 그리고 다크엘프 한 개 잡고요.
네. 자, 만두가 좀 하고 있죠.
자, 거미줄 묻었으니까 조심해야죠.
네. 자, 올라가면서 타워도 지어진 거 확인을 했습니다.
네. 자, 그러면서 휴먼도 5시 쪽 두 번째 멀티 가져가면서 벌써 코트야드까지.
네.
슈퍼조선은 유닛 안 뽑고 그대로 그냥 막 테크 트리만 쭉쭉 올리네요.
<laughs> 그러네요. 추가적으로 5시 멀티까지 올라가네요. 4시 멀티에 이어서 앞마당.
자, 여기 휴먼이 이 지금 라스팔마스라는 맵이 지금 보시다시피 6시 본진 옆에 옹벽으로 옆에 멀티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휴먼이 여기 셀링이나 엘븐레인저를 가져다 놓으면 또 본진 쪽,
예, 예. 철 쪽까지는 달까요?
네, 엘븐레인저라도 철까지는 안 닿더라도 옆에 있는 건물들에 굉장히 큰 귀찮음을 줄 수가 있죠.
네네.
그래서 건물을 좀 옹벽 옆으로 안 붙여서 짓는 게 그 요령이 될 수 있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
그리고 5시 멀티 오크파이터가 와서 괴롭혀주고 있네요.
자, 그리고요, 지금. 예. 자, 바로 러센트가 도와주는데, 일단 peasant 한 마리 잡고 죽은 오크파이터고요.
여기다가 엘프레인저 한 끼만 놔둬도 굉장히 괴롭거든요.
네네. 자, 근데 지금 스카웃 벌룬으로 지금 드랍 러쉬 가고,
물론 러셀런트 드랍 근데 바로 확인했죠.
예.
오크파이터가 죽으면서 벌룬을 본 거예요.
자, 서로가 아주 그냥 컨트롤이, 아, 자.
조심해야 됩니다. Balloon, balloon, balloon!
오! <laughs> 아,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?
지금 슈퍼조선은 러셀런트 혼자의 힘으로 이 정말 배 째고 멀티하고 테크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.
네네.
셀링도 없는 상황인데
그렇습니다. 자, 옥파이터가
지금 만약에 만두데빌이 러쉬를 간다면 막을 힘은
없어 보이죠?
아예
지금 유닛이 지금 워리어 한 마리, 스파이믹 한 마리가 전부인 것 같습니다만,
아, 지금 그렇죠. 바로 만두데빌은 러쉬를 안 갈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.
네. 그렇습니다. 올라갑니다. 이거, 아, 타워도 없기 때문에 이거, 글쎄요. 경기가 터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.
이게 5시 쪽 오크파이터 한 기가 벌룬과 이 courtyard를 본 상황에서 좀 무리한 러셀런트 드랍이 아니었나. 그리고 슈퍼조선이 또 러셀런트 드랍 자주 하는 플레이이기 때문에 좀 상황을 파악했다, 읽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.
그렇습니다. 자, 일단은 로리아나 부대 5시 쪽 내려왔고요. 아, 바로 지지네요.
GG.
야, 이거 아쉽게 경기가 종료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알겠습니다.